공사 들어가자. 어? 잠깐만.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. 아, 어. 음, 잘 되고 있어. 얘가 메인 같은데, 얘가, 얘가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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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이씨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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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안 돼, 안 돼. 오, 다행이다. 종이겠지, 이거는. 옳지. 가볍다. 종이 쪼가리. 아, 참. 아, 이제 질났어, 질났어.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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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, 이제, 이제 됐다. 아이씨, 그, 왜 카는데, 씨, 진짜. 이 돼지야, 씨. 내, 내한테 왜 그러는데, 씨. 그러지 말라고, 내한테.
아, 내리막 탑인데. 그러면 그래, 여기서 이런 씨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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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옳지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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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시간, 시간, 시간. 아씨, 어깨. 그래, 어깨를 걸어야지. 잠깐만, 나온다, 나온다. 놀라. 뭔데? 아, 잠깐만, 좀 나와봐라, 좀. 이 돼지 새끼야, 좀 나와봐라. 놓으라고. 이씨. 그래. 열쇠. 설마. 어. 어. 이건 비차야지. 아, 딱 참. 나오. 자, 어, 지금을 라이브가 들어갔는데, 음, 짱구 교환 가능 피규어. 짱구 피규어 교환 가능. 거꾸로 쪽에서. 일단 끝.